요 컷이 하나의 이제 지금 하나의 클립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런데 이게 보면 한 열 몇 개의 컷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렇죠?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하려면 요 컷을 다 잘라줘야 되거든요. 이 편집 컷이 나누는 포인트를. 그럼 저희가 자르려면 어떻게 자를까요? 자, 이렇게 playhead를 움직이면서 요 샷이 바뀌는 지점을 마우스의 좌우 키, 그 방향키 이용을 해서 이렇게 컷이 나뉘는 부분, 요 지점을 찾아가지고 컨트롤 K 눌러서 잘라줘야 되잖아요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작년까지는 이렇게 했습니다. 작년까지는. 그래서 다 일일이 이 편집점을 찾아서 잘라야 됐어요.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이 기능 Scene Edit Detection 기능을 이용을 해서 컷을 여러분들이 일일이 찾아서 자르지 않고 프리미어가 AI 기능이 스스로 그 컷이 바뀌는 지점을 프레임을 찾아서 잘라주는 기능이 생겼습니다. 새로 생긴 기능이에요. 자, 그래서 Scene Edit Detection 이 기능을 이용을 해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기능을 여러분들이 실행을 딱 하시면, 자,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이제 메뉴가 뜨죠. 그래서 첫 번째는 컷이 바뀌는 지점에서 잘라주는 그런 기능이고요. 두 번째 거를 체크를 하시면 이 나눠진 클립들이 프로젝트 패널에서 새로운 폴더, 그러니까 빈이 만들어지면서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. 정리가 돼서 들어가요. 그 나눠진 클립들이 하나하나의 클립으로 정리가 돼서 새로운 빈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잘라진 포인트에 마커가 추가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지금은 첫 번째 거와 두 번째 거만 체크를 하고 Analyze 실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Analyze 실행을 하면 이 클립을 지금 분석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프레임을 분석을 하는 거예요. 프레임을 분석을 해서 프레임의 정보가 다른 지점, 그 지점을 스스로 찾아가지고 컷을 나눠주는 그러한 기능입니다.
자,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편집 포인트가 다 잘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여러분들 일일이 이렇게 자르려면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. 네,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손쉽게 컷을 나눠줄 수가 있다. 그리고 지금 프로젝트 패널에 보시면 요 잘려진 클립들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? 하나의 클립으로 다 정리가 돼서 폴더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Scene Edit Detection 이라는 기능을 설명을 좀 드렸고요.